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물어다 드립니다. 스왈로스.
지금 날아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왈로스 마흔네 번째 시간으로 찾아온 진행자 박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패널 한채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널 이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널 곽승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패널 박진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희정씨, 그래서 잘 주무셨나요?
아, 네. 아, 저 어제 좀 일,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늦게까지 잠을 자버렸네요. 네.
벌써 오늘 주말인데, 벌써 세 시인데, 그리고, 네, 정말 푹 주무셨나 보네요.
네. 아, 아니, 그, 다원 씨께서 전화를 엄청 하셨나 봐요. 그 제 핸드폰이, 아, 아까 한 삼 분 동안 안, 안 열리더라고요. 아예. 진짜.
아, 네, 제가 한 열 통 하려다가 좀 참았습니다.
네.
그래도 다행히 일어나셔서 다행입니다.
네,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제 앞으로 뭐 주말에 계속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죠, 녹음은. 그래서 아마도 업로드 날짜도 조금 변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희가 이, 이번 본격적인 에피소드를 시작하기 전에 저번에 저희가 계속 팔로우업 해드린다고 말씀드렸던 챔피언 결승전에 대해서 얘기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케이지씨와 케이씨씨의 챔피언 결승 얘기였죠.
그래서, 네네네네.
저희가 그때는 일 차전까지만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전, 삼 차전 얘기 부탁드립니다.
네, 그쵸. 네, 그쵸. 지금 챔피언 결정전 한창 진행 중인데 지금 삼 차전이 끝난 현재 상황, 그러니까 오월 팔일자로 현재 삼 차전까지 끝나 있고 전부 다 케이지씨가 이겨서 지금 삼 대 영으로 라운드가 진행되고 있고 이대로면 이제 사 대 영이자 전승 우승이 가능한 상황까지 왔습니다.
네. 네.
이, 삼 차전 역시도 이제 케이지씨가 좀 가볍게 이기고 특히 이 차전은 좀 박빙이었지만 변준형의 빅 샷 두 번이 승부를 가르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쳤고 삼 차전은 그냥 게임 내내 압도했던 케이지씨가 케이씨씨를 또 한 번 꺾고 이제 우승까지 단 한 걸음만 남겨놓은 상황이 됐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케이씨씨 선수들이 삼 대 사로 역전을 하려면 엄청난 멘탈이 중요할, 필요할 것 같은데 선수들이 잘 멘탈 관리를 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라고, 케이지씨 선수들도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지-, 꾸준하게 좋은 경기를 보여줘서 챔스 결, 챔피언 결승전, 챔피언 결정전 sweep을 가져가는 성과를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다뤄볼 에피소드는 저번에 저희가 슈퍼리그를 다뤘는데 그거와 좀 연관이 돼 있어요. 슈퍼리그가 그때 잠깐 이슈가 됐어서 막 유에파 측에서는 채-, 이번에 열릴 챔스에 관해서, 챔피언스 리그에 관해서 좀 제재가 있을 것 같다는 얘기도 좀 있었는데 다행히 이번 챔피언스 리그에는 별 지장이 없이 계속 쭉 진행되고, 네, 그렇게 지금까지 잘 진행이 돼서 이제 얼마나 조금 있으면 결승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안 그래도 슈퍼리그가 관해서 징계가 확실히 내려졌죠.
아, 네.
유에파가 이제 그 슈퍼리그 참여 후 탈퇴 의사를 밝힌 아홉 개 구단에 대해서 천오백만 유로, 어, 현화로는 약 한 이천억에 달하는 그런 큰 금액을 기부금으로 이제 포함시켜서 벌금을 부과할 예정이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요.
네.
또 유에파의, 유에파가 인정한 공식 대회가 아닌 대회에 또 추가로 나가게 된다면 이제 또 천 유로 가까이 되는 금액들을 벌금으로 부과할 예정이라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네. 이렇게 유로파, 유에파에서 강경하게 대책을 마련한 만큼 조금 더 위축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저희가 이어서 이번에는 이공이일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리뷰 및 결승 프리뷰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간다! 넘어간다!
네, 먼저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리뷰를 해볼게요. 사 강 진출팀으로는 레알, 맨시티, 파리 생제르맹, 첼시가 있는데요. 우선 분데스리가 두 팀 같은 경우에는 팔 강에서 모두 탈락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사, 서른일곱 번째 시간에 이렇게 말, 이렇게 말했었는데 초성, 초신성들의 대결이 결승전에서 있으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그거는 더 이상 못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먼저 하-, 해볼 사 강전 팀은 파리와 맨시티의 대결인데요. 양팀 모두 오일머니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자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 두 팀의 역대 상대 전적을 보자면 세트 스코어가 삼 전 일 승 이 무로 맨체스터 시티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어, 이번 매치가 전체적으로는 세 번째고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두 번째 매치업인데요. 이천팔 년에는 유에파컵에서 A조 조별리그에서 영 대 영으로 마무리가 됐었고 십오 십육 시즌 챔스 팔 강에서 만났었는데 그때는 맨체스터 시티가 삼 대 이로 스코어, 세트 스코어 삼 대 이로 사 강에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두 팀의 사 강전이 있었는데요. 어, 일 차전에서, 일 차전은 사월 이십구일 파리 홈구장인 프랑스 파리에 있는 파르크 데 프랑스에서 무관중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경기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있었던 파리 생제르맹과 이제 맨체스터 시티 간의 경기는 음, 저는 어, 초반에 그 일 차전 초반에는 굉장히 재밌게 봤었어요. 이게 일 차전 초반에 파리 생제르맹이 리드하는 분위기로 굉장히 게임을 잘 풀어갔었는데 여러 공격 기회가 있었지만 결국에 음바페 선수가 결과적으로 그런 공격 기회를 잘 마무리하지 못했죠. 그래서 그거와 이어져서 이제 조금씩 네이마르 선수와 디마리아 선수도 침묵하고 그렇게 되면서 점점 후반전으로 갈수록 맨시티가 리드를 하면서 파리 생제르맹이 어떻게 보면 자멸했다고 볼 수 있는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파리 생제르맹 같은 경우에는 음바페 선수에게 굉장한 희망을 걸었을 거고, 음바페 선수가 이제 또 한 번 굉장한 득점을 올려주길 바랬겠지만 오히려 그건 맨시티의 중앙 수비수인 이제 후행 디베, 후뱅 디아스 선수에게 완벽히 막혔다고 볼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음바페 선수, 그러니까 팔 강전에서 홀란드 선수를 거의 틀어 막았다고 할 수 있었던 그 선수의 활약이 이제 사 강전에서 음바페 선수를 막는, 그러니까 아까 다원 엠씨께서 말했던 신성들의 싸움을 그 신성을 오히려 제압한 건 후뱅 디아스였다라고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았던 그런 사 강 일 라운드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한 파리 생제르맹이 후뱅 디아스에게 막혀서 채용 씨가 말씀해주신 대로 후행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네, 다음으로는 이 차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차전은 맨시티 홈구장에서 이루어졌고요. 영국 맨체스터 시티는 시티 오브 맨체스터 스타디움에서 무관중으로 똑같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 차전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후뱅 디아스 선수가 오히려 M, 엠오엠까지 받는, 그러니까 man of the match, 그날 최고의 선수가 된 그런 활약까지 인정받을 정도로 디아스 선수가 빛난 경기였는데요. 이날 이제 이 대 영으로 맨시티가 승리를 했고 전반전과 후반전에 각각 한 골씩 넣었던 마레즈 선수의 활약보다도 더 빛났다고 평가를 받았던 게 디아스 선수였거든요. 이건 오히려 이제 뭐 앞서 다, 다음에 말하겠지만 결승전에서 만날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이제 디아스 선수와 그리고 지금 한창 폼에 올라있는 마레즈 선수나 귄도안 선수, 또 이제 부상에서 돌아올 데브라이너 선수 등등의 활약까지 덧붙여진다면 맨시티의 폭발력이 과연 어디까지 갈지 주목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공격에서는 저는 마레즈 선수밖에 보이지 않았고요. 그리고 수비에서는 그에 걸맞는 이제 디아스 선수가 정말 상대 네이마르 선수와 음, 네이마르 선수와 디마리아 선수를 정말 완벽하게 틀어막았죠. 이렇게 월드 클래스, 월드 클래스급의 공격수들을 완벽하게 막은 걸 보아, 보아서 이제 앞으로 있을 결승전에서 어떻게 첼시의 쟁쟁한 공격진들을 디아스 선수가 또 마크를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어, 두 분 말씀도 정말 잘 들었고요. 어, 제가 파리 생제르맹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하자면 어, 실력과 매너 모두 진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디마리아 선수가 퇴장당하는 과정에서 페르난디뉴 선수의 발, 어, 발을 이제 자신의 다리로 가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디마리아 선수의 퇴장 이후 더욱더 경기의 흐름이 한쪽으로 기울었던 것 같고, 이후 다른 파리 선수들도 흥분하면서 매너적인 측면에서도 맨시티 선수들에 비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아서 조금 눈살이 찌푸려졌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순간 진혁 씨의 그 목소리 톤에서 이 파리라고 하는 발음이 파리가 아니라 그냥 저희가 흔히 아는 곤충 그 파리처럼 들리는 정말 그 비, 비매너적인 거 느낌을 잘 살려주신 것 같습니다.
이게 영국식 발음으로, 제가 영국식 발음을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영국식 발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역시 월드 클래스.
네.
간다, 간다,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다음 사 강 매치는 레알과 첼시의 매치업인데요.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챔스에서는 첫 맞대결입니다. 역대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세트스코어 삼 전 이 승 일 무로 첼시가 우세한 편이에요. 우선은 첫 번째 만나던 경기는 칠십 칠십일 시즌에 있었던 유로피안컵 위너스컵 결승전인데, 물론 지금 이 경기는 흥행 문제로 구십팔, 구십구 시즌에 마지막으로 사라졌긴 했지만 거기서 첼시가 우승한 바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구십팔 년도 유에파 슈퍼컵에서 첼시가 또 우승한 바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시작된 일 차전 사월 이십팔일 날 있었던 레알 홈구장 에스타디오 엘-, 알프레도 디 스테파노 경기장에서 있었던 경기를 저희가 한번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에서 열린 일 차전은 결과적으로 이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했는데요. 어, 양 팀에서 풀리식 선수와 벤제마 선수가 한 골을 기록했어요. 한 골씩을 나란히 기록했습니다. 어, 경기력 자체만 보면은 첼시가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싸웠던 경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특히나 이제 미드필더 싸움에서 캉테 선수가 엠오엠을 받을 정도로 놀라운 활동량을 보여주며 중원, 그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의 크카모 조합에도 전혀 밀리지 않는 중원 장악력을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한편 첼시는 이제 풀리식 선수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첼시의 원수라고 할 수 있는 쿠르투아 선수를 제끼면서 골을 넣어서 정말, 어, 값진 원정골을 선-, 안겨다 줬는데요. 반면 레알 마드리드는, 어, 벤제마 선수가 고군분투하며 이제 뭐 자신의 머리로 트래핑을 하고 이은 발리슛으로 정말 멋있는 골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 대 일로 끝난 경기였는데요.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조금 아쉽고 첼시에게는, 어, 어느 정도 수확이 있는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말, 맞습니다.
네.
어, 네, 말씀하세요.
네, 그렇죠. 그 방금 말씀하신 풀리식 선수의 그 첫 번째 골 장면은 이제 흔히 첼시 팬들이 첼시 팬들이 원하던 장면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쿠르투아 선수를 이제 뚫은 거에 있어서 굉장히 기뻐했다고 언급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진혁 씨가 말씀해주신 대로 캉테 선수가, 어, 이날 하이라이트를 보면 하이라이트에 등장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경기 매 순간순간 잘 돋보여줬고 그 엄청난 활동량으로 이게 보시면은 후반 팔십 분에도 지치지 않고 스프린트를 하면서 이 레알 마드리드 수비, 수비진을 휘젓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이 선수 엠오엠 받을만 하다라는 충분한 생각을 들게 한 경기 일 차전이었습니다.
네, 다음 이 차전은 오월 육일 날 첼시 홈구장에서 펼쳐졌고요. 스탬퍼드 브리지에서 무관중으로 진행된 바 있습니다. 네, 이 경기도 저희가 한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이 차전 같은 경우에 이제 주목해서 볼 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그동안 계속해서 부진에 시달리던 이제 티모 베르너 선수의 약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베르너 선수가 이제 골을 넣으면서, 그러니까 이제 선제 결승골이었죠. 선제 결승골을 넣으면서 이 사 강 이 차전 전체 결승골이기도 하면서 그 일 대 일에서 이 대 일로 승부를 뒤집는 그 골까지 베르너 선수가 기록을 했고, 이제 이 여담으로 이제 치아고 실바의 아내가 매번 티모 베르너 선수를 가지고 디스하는 모습을 보여, 보여왔는데, 그래도 이번 골을 넣으면서 티모 베르너 넌 최고의 우리 팀의 친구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확 바꿔버리는 해프닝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베르너, 베르너 선수의 골을 뒤로 하고 마운트 선수까지도 추가골을 달성해주면서 이 대 영으로 깔끔한 승리를 거뒀고, 마운트 선수는 오히려 이 winning mentality까지 완벽히 장착을 해서 우리가 원래 사 대 영, 오 대 영으로 이겨야 될 경기였는데 고작 이 대 영밖에 안 돼서 아쉽다. 내가 골을 좀 늦게 넣었지만 그래도 넣기 때문에 다행이다. 이런 식의 인터뷰를 하면서 약간 황족의 근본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경기에서도 가장 빛났던 건 여지, 여기, 의심의 여지 없이 은골로 캉테 선수였습니다. 이제 골 넣었던 두 선수보다도 더 큰 활약을 보였기 때문에 역시 man of the match에 선정이 되었고, 그리고 은골로 캉테가 이제 이천십오 십육 시즌 레스터시티의 우승과 십육 십칠 시즌 첼시의 우승, 그때 그 전성시절 캉테의 모습을 이번 사 강에서 다시 한번 보여준 게 아닌가 생각이 될 정도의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네, 여기에 제가 추가로 보태고 싶은 말은 이 경기에서 이제 첼시의 골키퍼죠. 에두아르 멘디 선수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비록 경기는 졌지만 레알 마드리드의 골키퍼인 쿠르투아 선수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양 팀의 골키퍼가 정말 멋있는 선방쇼를 보여줬지만 결국 결과적으로 모든 골을 막아낸 멘디 선수가 이제 최후의 웃는 승자가 되었죠.
네, 맞습니다. 어, 이렇게 첼시가 이기게 된 데에는 저는 투헬 감독의 전술이 한 몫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우선 그 티모 베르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잘생긴 백인 선수라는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다가 투헬 감독이 오면서 뭐 확 백마탄 왕, 왕자님이 돼버린 꼴이 되었는데, 이 선수를 아, 암튼 이 선수를 잘 기용한 투헬 감독의 이 훌륭한 전술이 엄청난 것 같고, 레알도 이전에 이긴 바 있고 올라와서 지금 이제 맨시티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두 명의 빡빡이 감독들을 이긴 감독이 된다면 진정한 이 시대의 명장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그리고 그 경기가 끝나고 이슈가 되었던 게 이게 그 아자르 선수가 이제 첼시 선수들에게 어, 막 웃으면서 다가가서 레알 팬들에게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뭐, 좋은 모습으로 인식되고 있지 않거든요. 물론 지금 아자르 선수가 팬들, 그 인스타에 사과문을 올리면서 팬들에게 사과하는 모습을 취하고 있긴 하지만, 어, 아무리 그 첼시에서 이적을 왔던 선수라도, 어, 이렇게 챔스에서, 그리고 사 강에서 그 원, 뭐 친정팀 상대로 떨어졌지만, 이렇게, 어, 친, 어, 완전, 아, 뭐라 해야 되지? <laughs> 그, 친정팀 선수들과 이렇게 웃으며 하하호 하는 모습은 프로로서는 보기 좋지 않은 모습이었다고, 예, 저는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그거에 당한 게 아까 앞서서 저희끼리 잠깐 얘기할 대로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제가 그 경기를 그 시간대에 챙겨보지 못하고 나중에 봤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이렇게 각종 썸네일만 우선 보고 있었는데 아자르 선수가 너무 환하게 웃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레알이 이겼나 보다. 아자르 그 부상 복귀해서 엄청 잘했나 보다 했는데 실상은 알고 보니 아자르 선수가 경기에 졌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환한 미소를 띠고 있는 거였다는 점. 팬들 입장에서는 속상하지 않을 수 없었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 강전 리뷰를 마무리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올라오게 된 두 팀, 첼시와 맨시티 둘 다 이피엘 팀이죠. 이 두 팀의 경기는 오월 삼십일 터키 이스탄불 아타튀르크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 열리는 장소에 관해서 살짝 이슈가 있는 게 얼마 전에 올라온 기사에 보면은 이 두 팀이 아무래도 그 이피엘에 속해 있는 영국 팀이다 보니까 거리상으로 그 지금 현재 국가별 방역 수칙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영국에서 진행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고, 심지어 이 터키라는 국가 자체가 영국에서 발표한 그 방역 수칙 어, 허용되는 국가라고 할까요? 거기에 지금 속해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다는 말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또 이에 반해서 이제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이 치러질 구장 같은 경우에는 뭐 그 해외 중계를 엄청나게 많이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필요한 그런 카메라 놓는 자리도 마련이 되어야 하고 관중도 오만여 명 이상이 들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장에는 조건이 붙다 보니까 이런 문제를 어, 구단 측과 챔피언스리그를 운영한 운영진 측이 조금 잘 협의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래서 저희가 한번 첼시와 맨시티 두 팀의 결승전 프리뷰를 한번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채영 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그에서 마주쳤던 그 두 팀이기도 하고 리그 순위가 이제 저는 양 팀의 순위, 양 팀의 이제 실력을 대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물론 토너먼트이고 단판전은 다르게, 다르다라는 의견을 가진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저는 일단 맨시티가 더 우위에 있다고 봅니다. 일단 아까 계속 제가 언급하던 대로 디아스 선수의 지금 이 포텐은 그 리버풀이 우승하던 시절에 반다이크 선수 그 이상의 포텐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 그런 수비력을 뚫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첼시의 창이 한, 한없이 무뎌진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서 음, 이게 경기가 좀 길어진다면 맨시티의 그 창의성을 가진 미드필더들을 과연 첼시가 감당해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는 맨시티의 승리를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우선 이번 주, 어, 일요일, 그 저희 녹화 날짜 기준으로, 어, 열, 채 열두 시간이 되지 않은 시간, 열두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어, 한 시 반에 그 첼시와 맨시티 리그 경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걸 우선, 어, 이걸 전제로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 이번 리그에서는 첼시가 약간 맨시티 한 방을 먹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첼시가 무승부 혹은, 어, 승리를 가져갈 것 같은데, 저는 이걸 토대로 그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어, 더 전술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이제 선수, 그 상대 공격진을 어떻게 막을지 준비하면서 챔스에서는 결국 맨시티가 우승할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두 분과 의견이 조금 다른데요. 저는 현재 경기력만 놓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정, 정말 딱 경- 경기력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만 딱 놓고 본다면 지금은 확실히 첼시가 우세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흐름이라는 것도 있고 다른 걸 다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 현재 지금 첼시의 선수들, 특히 공격진들, 이제 풀리식 선수와 하베르츠, 그리고 마운트, 캉테 이렇게 이루어지는 공격진들이 지금 절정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물론 이제 만약에 첼시가 한 명의 선수가 주요 선수로 작용을 하는 팀이었다면 몰라도 이렇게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디아스 선수가 아무리 수비, 수비수로서 잘하고 있더라도 네 명의 선수를 다 통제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봐서도 아마 첼시가 한 이 대 일 혹은 삼 대 일 정도로 우세한 경기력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나마 예측을 해봅니다.
네, 저는 역시 승원 씨와 같이 첼시의 우세를 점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첼시 역시 맨시티와 마찬가지로 수비 라인이 이제 티아고 실바, 리디거, 크리스텐센 이렇게 쓰리백 라인이 지금 굉장히 폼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첼시, 첼시도 전혀 경쟁력에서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첼시를 조심스럽게, 첼시의 우세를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바입니다. 또한 지금 최근 베르너 선수가 리그에서 부진했지만 이제 최근 투헬 감독이 부임하고 나서 그 윙으로 뛰고 있거든요, 많이. 그래서 이제 베르너 선수가 조금 부담감을 덜고 조력자로 활동하면서 이제 맨시티와의 챔스 결승에서 한 골을 넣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개인적으로는 챔스 결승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이유가 이제 유에파 득점 랭킹을 보면 맨시티가 팀 득점 이 위이고요. 첼시가 팀 득점 삼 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이 난타전을 해서 승부차기까지 가는 재밌는 경기를 보여줬으면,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렇게 진혁 씨의 의견까지 들어봤는데요. 어쩌다 보니까는 이게 새로 들어오신 두 분이랑 원래 계시던 두 분의 대결로 됐는데, 저희가 이거 잠깐 녹화가 끊겨가지고 얘기하는 사이에 뭐 치킨 내기를 하자, 뭐 우리 동네 맛있는 치킨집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래서 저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첼시 우승에 일조하는 편인데, 이게 첼시가 종합 우승했을 때랑 상당히 구조가 비슷하다고 해, 해요. 지금 흐름이. 그래가지고 이 좋은 기세 타서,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투헬 감독이 워낙 전술을 요즘 첼시 선수들을 잘 먹여 살리고 있, 있는 좋은 전술을 짜고 있는 만큼 잘하지 않을까. 아까 그리고 말씀해, 희정 씨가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이번 열리, 곧 있을 그 이피엘 리그 경기를 좀 자세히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이피엘 경기가 경기 격으로 따지면 뭐 연습 경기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의 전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 팀이 조금 신경 써서 실험적인 걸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번에 챔스 준결승 리뷰 그리고 결승 프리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여러분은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있을 첼시와 맨시티의 경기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예측해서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마흔네 번째 스왈로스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